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 극복 평화로운 관계를 위한 조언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은 매우 복잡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자아도취적인 성향과 타인에 대한 무시는 갈등을 지속시키고 종종 해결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극복하고 보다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예시와 관련된 통계, 사례 연구를 포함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칭찬을 원하며 타인의 비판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미지와 자존심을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이를 위해 타인을 조작하거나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그들이 불안정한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높은 자존감을 가지려고 노력하지만 내면적으로는 매우 불안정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자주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필요로 하며 작은 비판에도 크게 동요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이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은 세 가지 주요 단계로 나뉩니다. 문제인식, 대응 전략 수립, 그리고 실행입니다. 첫 번째 단계인 문제인식에서 중요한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갈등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인식하면 그들과의 대화에서 보다 명확하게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인 대응 전략 수립에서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그들과의 대화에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비판적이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 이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필요하다면 대화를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조작하려는 시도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실행입니다. 대응 전략을 실행할 때는 일관성과 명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시간을 침범하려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구체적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앤드류와 사라는 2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앤드류는 처음에는 사라에게 매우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사라에게 끊임없는 사랑과 칭찬을 보내며 마치 그녀가 완벽한 연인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자 앤드류는 갑자기 사라의 외모와 성격에 대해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라는 혼란스러워하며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앤드류는 사라를 버리고 새로운 연애 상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사라는 깊은 상처와 배신감을 느꼈으며 오랜 시간 동안 그 상처를 치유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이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우울증, 불안장애, PTSD와 같은 정신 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장기적으로도 지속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인식하고 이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을 조작하고 통제하려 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려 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행동을 인식하고 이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비판적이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 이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필요하다면 대화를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조작하려는 시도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시간을 침범하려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은 고통과 상처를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이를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기를 쓰거나 신뢰할 수 있는 친구와 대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그 감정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생긴 상처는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심리 상담사나 정신과 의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치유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지행동치료나 심리치료는 나르시시스트로 인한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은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자기 돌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수면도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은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보다 성숙하고 강한 사람이 되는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관계에서 더 건강한 소통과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해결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초기 행동과 변화 패턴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그들이 언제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을 인식하고 예측함으로써 그들의 조작과 통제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과 직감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들과의 관계에서 불편함이나 이상한 느낌을 받는다면 이를 무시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당신을 비판하거나 통제하려는 행동을 보일 때 이를 단순한 오해, 나 실수로 치부하지 말고 그들의 의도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시간을 침범하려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은 고통과 상처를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이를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기를 쓰거나 신뢰할 수 있는 친구와 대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그 감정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을 고립시키고 자신의 통제하에 두려고 합니다.
따라서 주변 사람들의 의견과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에 대해 경고하거나 걱정하는 경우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자존감을 낮추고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을 돌보고 자신의 성취를 인정하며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감정적 학대에서 회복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기 돌봄과 정서적인 지지라고 합니다. 이 연구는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회복 과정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행동 패턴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자신의 감정과 직감을 믿으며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나르시시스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상처를 예방하고 보다 건강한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